바이든 행정부가 공급망 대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종 대책을 쏟아내고 있지만 산업계는 이런 공급망 문제가 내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팔 일부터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마친 외국인의 전면적인 미국 입국이 허용됩니다. 에프디에이가 머크앤컴퍼니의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의 긴급 사용 승인을 위한 심사에 착수합니다. 하지만 십이월 이전 승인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가족이민 전순위의 영주권 문호가 지난 구월부터 단 하루도 진전하지 못하고 이 개월째 전면 동결됐습니다. 취업이민은 여전히 전순위 오픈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연방항소법원이 텍사스주 낙태금지법의 효력을 유지하도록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NEWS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공급망 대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종 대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계는 이런 공급망 문제가 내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주 방위군을 투입하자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미국 소비자 브랜드협회 제프리 프리먼 최고 경영자는 지난 십삼 일 공급망을 주 칠 일 이십사 시간 운영으로 전환하는 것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프리먼은 이런 대책에도 불구하고 화물 운송을 위한 트럭과 운전자 부족 문제는 해결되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날 공급망 붕괴를 막기 위해 로스앤젤레스항을 이십사 시간 체제로 운영하는 안을 마련했습니다. 월마트와 페덱스, 유피에스 등 대형 유통 및 수송업체도 상품 배송 속도를 끌어올리기 위해 이십사 시간 운영 체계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또 삼성전자와 대형 쇼핑센터를 운영하는 홈디포, 타겟도 물류 대란 해소를 위해 근무 시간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백악관은 이를 공급난 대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십 일간의 전력 질주로 표현했습니다. 신용평가회사 무디스의 수석 애널리스트 팀 우이는 백악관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면서도 이런 노력을 게임 체인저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며 글로벌 이슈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기업인들 중 다수는 코로나십구로 촉발된 글로벌 물류 대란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각에서는 주 방위군을 투입하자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소비자 브랜드협회 프리먼 씨이오는 공급망 병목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주 방위군을 투입할 필요성이 있다며 바이든 행정부가 이를 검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델타 변이의 확산에도 미국의 소비자들은 두 달 연속 소비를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월 소매 판매는 전월보다 영 점 칠 퍼센트 늘면서 지난해 같은 달보다는 십사 퍼센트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상무부는 오늘 구월 소매 판매가 전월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는 블룸버그 통신의 전문가 전망을 깨뜨린 겁니다. 지난 팔월에도 미 소매 판매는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할 것이란 시장 전망을 빗나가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한 바 있습니다. 자동차 휘발유, 음식 등을 제외한 근원 소매 판매는 지난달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하면 구월 소매 판매는 십삼 점 구 퍼센트, 근원 소매 판매는 십오 점 육 퍼센트 각각 급증했습니다. 델타 변이가 절정에 달하면서 여행, 오락 등 서비스 수요가 타격을 받았던 지난 팔월에서 구월, 소비자들이 상품 구매에 주로 돈을 쓴 결과로 풀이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처럼 미 소비자들이 상품 구매 지출을 늘리면서 글로벌 공급망에 더 압력이 가해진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소비는 미 실물 경제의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 핵심 버팀목으로 종합적인 경제 건전성을 평가하는 척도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코로나십구 대응과 관련한 신뢰도 하락 속에서 백신 접종 캠페인을 강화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최근 이 주 동안 상황이 많이 개선됐다면서도 아직 느슨해질 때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백악관 코로나십구 대응팀으로부터 브리핑을 받은 후 관련 연설을 통해 지난 이 주 동안 국가 대부분에서 전염병 상황이 개선됐다면서 향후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지난 이 주 동안 서른여덟 개 주에서 병원 입원이 감소했고 서른아홉 개 주에서 신규 확진도 감소했다며 중요한 진전이라고 평가하면서도 느슨해질 때가 아니라며 일관된 대응 노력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현재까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가 약 육천육백만 명에 달한다면서 그들에게 백신을 맞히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 이런 차원에서 노동부가 백 인 이상 사업장을 대상으로 한 백신 접종 의무화를 위한 긴급 규정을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백신 접종 요구가 우리를 갈라놓는 또 다른 문제가 돼선 안 된다고 호소했습니다. 아울러 부스터샷 접종도 독려하고 오 세에서 십일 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백신 접종 허가에 대한 기대감도 내비쳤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직후 코로나십구 대응면에서 전임 행정부와 비교해 전폭적인 지지를 얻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액시오스와 입소스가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에 관련해 바이든 대통령을 신뢰한다는 응답은 취임 직후인 지난 일월 오십팔 퍼센트에서 최근 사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다음 달 팔 일부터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마친 외국인의 전면적인 미국 입국이 허용됩니다. 육로 입국의 경우에는 백신 접종을 증명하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증명서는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백악관은 미국에 들어오는 외국인에게 백신 접종을 요구하는 미국의 새로운 여행 정책이 십일월 팔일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발표는 국제항공 및 육상 이동에 둘 다 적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항공편으로 미국을 방문하는 외국인은 탑승 전에 백신 접종 증명서와 칠십이 시간 이내에 받은 코로나십구 음성 증명서를 제시해야 합니다. 이때 백신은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은 백신은 물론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한 백신도 인정됩니다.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백신은 화이자와 모더나, 존슨앤존슨 제약 계열사 얀센 백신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에프디에이가 승인하진 않았지만 세계보건기구의 긴급 사용 리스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한편 외국인이 멕시코와 캐나다에서 육로 및 해로를 통해 미국에 입국할 때는 백신 접종 증명서만 내면 되고 음성 증명서는 따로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미국은 지난해 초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는 국가에 여행 제한을 부과하기 시작했고 이에 따라 프랑스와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등 유럽 이십육 개국과 영국, 중국, 인도, 이란 등 삼십삼 개국에 최근 십사 일 내 머문 외국인의 미국 입국을 금지해왔습니다. 이번 방침은 이런 여행 제한을 완화한 겁니다. 다만 한국의 경우는 그동안 음성증명서를 제시하면 미국 입국이 가능했지만 십일월 팔일부터는 백신 접종 증명이 요구됩니다.
에프디에이가 머크앤컴퍼니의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의 긴급 사용 승인을 위한 심사에 착수합니다. 다만 다음 달 삼십 일 외부 자문단의 심사를 거치기로 한 만큼 십이월 이전 승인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에프디에이는 머크앤컴퍼니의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 몰누피라비르의 긴급 사용 승인 여부를 외부 자문단 심사를 거쳐 결정하기로 하고 오는 십일월 삼일 외부 자문단 회의를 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외부 자문단은 이 자리에서 몰누피라비르의 안전성과 유효성 등을 따져볼 예정입니다. 에프디에이는 상황의 긴급성 등을 고려해 때에 따라 외부 자문단 검토 단계를 생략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머크앤컴퍼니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두고 일부 전문가들이 안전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면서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 자문단 의견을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또 머크앤컴퍼니가 제출한 몰누피라비르 임상 데이터에 관한 의견도 전달할 예정입니다. 외부 자문단의 첫 회의가 십일월 삼십일로 정해진 만큼 자문단의 의견을 검토하고 에프디에이가 최종 결정을 하는 절차를 고려할 때 코로나십구 첫 경구 치료제의 사용 승인은 십이월 이전에 나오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에프디에이 측은 몰누피라비르의 긴급 사용 여부를 결정하는 데 있어 외부 자문단의 검토는 과학적 데이터와 정보를 명확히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몰누피라비르는 경미하거나 보통 수준의 증세를 보이지만 중증으로 진행할 위험이 높은 성인 코로나십구 환자를 위해 개발된 치료제입니다. 머크앤컴퍼니는 올해 말까지 천만 명분을 생산할 예정이고 연방정부는 백칠십만 명분에 대한 사전 구매 계약을 맺었습니다.
가족이민 전순위의 영주권 문호가 지난 구월부터 단 하루도 진전하지 못하고 이 개월째 전면 동결됐습니다. 반면 취업 이민은 여전히 전순위 오픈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국무부가 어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비자 불러틴에 따르면 가족이민의 모든 순위는 이 개월째 모든 순위에 걸쳐 단 하루도 진전하지 못하는 전면 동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족이민 중 이에이 순위, 영주권자 직계가족은 유일하게 비자 발급 우선일자가 오픈 상태로 유지됐고 접수 가능 우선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로 동결됐습니다. 이외 일 순위 시민권자 성년 미혼자녀, 이 비순위 영주권자 이십일 세 이상 성년 미혼자녀, 삼 순위 시민권자 기혼자녀, 사 순위 시민권자 형제자매, 비자 발급 우선일자와 접수 가능 우선일자는 모두 동결됐습니다. 한편 취업이민은 지난해 구월 전 순위가 오픈된 이래 일 년 넘게 오픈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취업이민 일 순위 글로벌 기업 간부 세계적인 특기자, 이 순위 석사학위 소지자 또는 오 년 경력 학사학위 소지자, 삼 순위 학사학위 숙련 학위 불문 비숙련, 사 순위 종교이민, 오 순위 투자이민은 비자 발급 우선일자와 접수 가능 우선일자가 모두 오픈된 상태입니다. 다만 취업이민 오 순위 중 Regional Center 투자이민 프로그램의 경우는 다음 회계연도 예산안에 연장안이 포함될지 여부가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연방항소법원이 텍사스주 낙태금지법의 효력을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법무부가 법 집행 정지를 신청하고 대법원에 상고할 계획을 밝히면서 낙태금지법을 둘러싼 법적 공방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법원은 지난 육 일 법무부가 텍사스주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낙태금지법은 여성의 헌법적 권리를 박탈하는 전례 없는 수단이라고 비판하고 법의 효력을 일시 중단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지난 법원의 효력정지 명령으로 낙태금지법은 사십팔 시간 동안 집행이 정지됐는데 이때 텍사스 일부 병원에서는 임신 육 주가 넘은 환자들에 대한 낙태 수술을 재개했습니다. 이에 텍사스주는 즉각 제오 연방 항소법원에 항소했고 법원은 이 대 일로 낙태금지법 효력을 유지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항소심에서 판결한 판사들 중 조지 부시 전 대통령이 지명한 캐서리나 헤인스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명한 제임스 호 판사는 효력 유지에 찬성했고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이 지명한 칼 스튜어트 판사는 반대했습니다. 보수 성향의 항소법원이 텍사스주의 낙태금지법 유지에 손을 들어준 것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이번 판결로 법무부는 법 집행정지를 신청하고 대법원에 상고할 전망입니다. 지난 구월부터 시행한 텍사스주 낙태금지법은 태아의 심장박동이 감지되는 임신 육 주 이후의 모든 낙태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성폭행이나 근친 상간 등의 이유도 예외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국무부가 아프가니스탄에 잔류한 미국인들과 아프간 전쟁에서 미군의 조력자로 일했던 미국 비자 신청자들을 대상으로 올해 안에 탈출 작전을 재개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월스트리트저널은 익명의 국무부 고위관리를 인용해 아프간 탈출 작전은 재집권한 탈레반의 협력이 필요한 사안이라며 올해 안에 탈출 작전을 재개하고 일주일에 수차례 아프간에서 항공편을 운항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고위관리에 따르면 현재 탈출을 희망하는 자들을 위한 각종 서류 작업과 출국 허가증 작업이 진행 중이고 탈레반 및 다른 국가와의 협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현재 아프간 카불 국제공항은 일반 승객들을 위한 비행이 중단된 상태로 탈출 작전이 재개되면 항공교통관제와 지상조업을 누가 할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에 아직 주변국들과 협의 중인 관계로 대피 재개 날짜를 확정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고위관리는 서류와 물류 작업이 끝나는 대로 탈출 작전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국무부 고위관리는 미군 완전 철수 이후에도 미국은 전세기를 늘리기 위해 노력해왔다며 이것이 미국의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또 미군이 지난 팔월 삼십일일 아프간에서 철수한 이후 이백 명 이상의 미국인과 일부 현지인들이 전세기편으로 그곳을 떠났다면서 전세기편을 늘리기 위해 파트너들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앞으로 아프간 탈출자들은 카타르 알 우데이드 미군 기지에 수용될 것이라며 이곳에서 미국으로의 입국 절차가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여름 캘리포니아는 백이십육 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기온도 높아서 역대 가장 더운 여름으로도 기록됐습니다.
연방정부기관인 국립해양대기관리국이 사용하는 지표인 팔머 가뭄지수를 보면 올해 칠월 캘리포니아의 팔머 가뭄지수는 마이너스 칠 점 영칠로 천팔백구십오 년 측정 시작 이래 가장 건조한 달로 기록됐습니다. 또 올해 유월에서 팔월 석 달간의 지수는 마이너스 칠 점 영에서 마이너스 칠 점 영칠의 분포를 보여 이 주가 가장 건조했던 달 상위 오 위에 들었습니다. 이 지수가 마이너스 사 점 영 이하이면 극도의 가뭄으로 여겨집니다. 씨엔엔은 국립해양대기관리국의 데이터를 보면 가뭄철이 새로운 정상이 되는 반면 우기는 점점 드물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올 여름은 또 미국에서 폭염이 기승을 부리면서 미국 역사상 가장 더웠던 천구백삼십육 년에 더스트볼 여름과 맞먹는 더위로 기록됐습니다. 캘리포니아 역시 올해 역대 가장 무더운 여름으로 기록되며 영토의 거의 오십 퍼센트가 가뭄 상황을 관측 감시하는 미국 가뭄 모니터의 분류 체계상 가장 나쁜 예외적인 가뭄으로 분류됐습니다. 가뭄의 원인으로는 크게 두 가지가 꼽힙니다. 강수의 부족과 기온 상승에 따른 대기의 증발 요구량의 증가입니다. 다트머스 대학 조교수 겸 국립해양대기관리국의 가뭄 태스크포스 공동대표인 저스틴 맨킨은 대기의 갈증을 채워줄 유일한 방법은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배출을 크게 감축하는 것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삼십오만 개가 넘는 아크릴 인조 손톱으로 만든 대형 작품이 뉴욕 타임스퀘어에 설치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살아남은 것에 대한 경의를 담은 작품 생존자를 위한 분수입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 십팔 피트에 달하는 생존자를 위한 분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뉴욕의 흑인 예술가 미셸 암로카의 작품입니다. 이 생존자를 위한 분수는 삼십오만 개 이상의 아크릴 인조 손톱을 모아 만든 네온 분홍색의 동굴 모양 조형물입니다. 동굴 내부에 설치된 분수 안에 방문객들이 동전 모양의 조각품을 던지면 향기가 올라옵니다. 예술가 파멜라 카운슬은 손톱 관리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소소하게 특별한 일이라며 생존자들에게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이만큼 해냈고 지금 당장 조금이라도 즐거움을 즐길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암로카는 이 작품은 손톱을 칠하는 것을 좋아하던 자신의 자매들을 떠올리게 한다면서 그들에게 손톱이란 매일매일 감정을 드러내는 일종의 무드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생존자를 위한 분수는 십이월 팔일까지 전시됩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이 요로 감염으로 인한 패혈증 진단 판정을 받고 중환자실에 입원했지만 생명에 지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리나 대변인은 클린턴 전 대통령이 현재 회복 중에 있다며 의료진에 감사의 뜻을 전했었습니다. 의료진은 클린턴 전 대통령에게 집중 치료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면밀한 관찰과 사생활, 안전 차원에서 중환자실에 입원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현재 항생제와 수액을 투여 중이고 이틀간 치료한 결과 백혈구 수치가 감소하고 항생제에도 잘 반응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시경은 어제 뉴욕 경찰국 소속 이본 우가 전 여자친구 제니 리와 그녀의 현 여자친구 제이미 리앙에게 총을 겨눴고 둘 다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리앙은 끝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십삼 일 우가 브루클린에 위치한 전 여자친구 리의 집에서 리를 기다리고 있다가 오후 다섯 시께 리가 리앙과 귀가하자 두 사람에게 총격을 가한 후 범행 사실을 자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우와 리가 이 년간 교제하다가 삼 주 전 헤어졌고 리가 여자친구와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화가 나 총을 쏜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뉴저지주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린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과 차일드케어 센터 등에 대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보건복지국 발표에 따르면 자녀 양육비를 매달 부담하는 부모에게는 지출의 일부를 지원하고 차일드케어 센터 등에는 운영비의 일부의 보조금을 지급하며 차일드케어 센터 직원에게는 십이월과 내년 여름 각각 천 달러씩 보너스와 직업 유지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또 차일드케어 센터 등은 최소 이만 달러에서 최대 팔만 달러까지 보조금을 받고 일반 가정에서 베이비시터를 하는 경우에는 수입 보고 증명 등의 자격이 충족되면 이천 달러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시가 일부 영화관에도 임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소를 설치하고 운영을 시작합니다. 백신 접종소가 마련되는 영화관은 맨하튼의 할렘, 에이엠씨, 매직 존슨 등 여섯 곳으로 이번 주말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뉴욕시 정부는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자들을 대상으로 백 달러의 현금 카드를 지급하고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토요일은 화창하지만 오후 한때 소나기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칠십사 도, 섭씨 이십삼 도, 밤 최저 기온은 오십오 도, 섭씨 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월요일도 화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NEWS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 동부 최대 한인방송 케이비엔이 제작하는 KBN NEWS는 웹사이트 마이케이비엔 닷컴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